갈라디아서 5장 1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유로 부르심을 입은 자, 자유로 부르심을 입은 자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이 바울 사도의 심장이 가장 뜨겁게 느껴지는 그런 말씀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이 복음의 본질이 풍성하게 담겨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지금 드렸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는 처음에는 바울의 복음을 듣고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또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가 새 생명을 입었구나. 이 복음의 소식을 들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그 마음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그동안 다 지키지 못해서 늘 불안했던 성도들에게 은혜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이 소식은 정말 가슴을 뛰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다른 가르침, 다른 복음이 들어왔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주의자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의 진짜 백성이 된다.
처음에는 은혜로 시작했지만 점점 성도들의 마음은 다시 율법으로 기울어졌던 것입니다. 마치 출발은 은혜였지만 완성은 율법이 되어야 한다고 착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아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선포했습니다. 그 노예 해방을 선포했을 때 수많은 노예들이 법적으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자유인이라고 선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여전히 옛 주인의 집에 머물며 종처럼 살았습니다. 이미 그들에게 자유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습관 때문에 여전히 노예의 삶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보며 충격을 받은 것도 바로 이런 연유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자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율법의 종살이로 돌아가려 하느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쳤죠. 1절 말씀에 보면, 5장 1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2000년 전 갈라디아 교회에만 국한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은혜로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은혜로 시작했는데 자꾸만 내 행위와 열심으로 신앙을 확인받으려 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처음에 은혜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내 행위와 열심으로 나의 신앙을 확인받으려는 이 작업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내 노력으로, 내 순종으로 구원을 완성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시금 강조드립니다. 복음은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분명히 그것을 우리에게 확증하고 있어요. 5장 1절 말씀 다시 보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사도 바울은 분명히 자유를 선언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이 복음의 자유를 선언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자유, 이 자유가 오늘 두 가지 측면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요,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자유를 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 번째 자유의 의미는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자유를 뜻합니다. 율법은 선합니다. 분명히 율법은 선하고 거룩하지만 그 율법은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늘 부족하고 결국 율법은 우리를 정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3장 20절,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친히 이 우리의 저주, 특별히 율법의 저주를 친히 다 담당하셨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
네, 3장 13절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예수님께서 저희 대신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요구하는 저주가 우리에게 쏟아져야 될 그 율법의 저주가 누구에게 쏟아졌죠? 예수님께 그 율법의 저주가 다 쏟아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다 받아내셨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를 다 받아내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다시는 그 율법의 저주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자유의 첫 번째 측면이고요. 두 번째, 그러면 바울이 강조하는 이 자유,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자유의 또 다른 측면은 율법적 억압을 거부하는 또 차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는요, 복음의 자유를 중심으로 예배의 자유, 전도의 자유를 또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유는 언제나 공격을 받습니다. 시대와 사회는 교회 예배를 제약하려 하고요, 전도의 자유를 제한하며 복음을 불편하게 여깁니다. 우리 신앙에 훌륭했던 선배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강점기 때 신세참배 강요 속에서 예배의 자유를 빼앗기면 신앙의 생명줄을 잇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끝내 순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분 주기철 목사님에게 있어 예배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말씀의 실제적 증거였습니다. 또한 한국교회의 복음의 씨앗이 됐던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님 아실 겁니다. 네, 우리 조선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오다가 조선의 군인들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배에서 내리기 전에 배가 침몰됩니다. 침몰되시면서 토마스 선교사님 뭘 던지시죠? 가지고 왔던 성경책을 대동강에 던집니다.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님은 물에 빠져 순교하시죠. 그런데 그 성경책을 그 공격했던 군인들이 집게 되었고 그것이 복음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자유가 선포되기 위해 한 선교사님의 생명과 피, 그리고 흘려보낸 성경책이 사용된 것입니다.
저 역시도 이렇게 선교를 예전에 중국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아마 제가 그때 중국 선교 갔다 와서도 한번 선교 보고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이 공안들, 중국 공안들이 계속 교회를 와가지고 불시 검사를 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지금은 더 심각해졌겠죠. 네, 제가 2019년도에 갔었으니까 그때도 그 공안들의 그런 그 감시를 피해서 새벽 일찍 강의를 했고 저녁 늦게 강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찬송가는 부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찬송가를 부르게 되면 밖에서 들리기 때문에 신고가 들어갈 수 있어서 찬송가도 부르지 못했습니다. 또 제가 얼마 전에 휴가를 맞이해서 이번에 저희 어머님이 칠순이가지고 여동생이 경비를 다 대가지고 제가 베트남 뿌꾸옥이라는 곳을 좀 갔다 왔습니다. 근데 물론 여행의 그런 재미도 있었지만 저는 이렇게 시내를 돌아다닐 때마다 교회를 찾아봤어요. 교회를. 그런데 제가 뭐 다 돌아본 건 아니지만 그 베트남 뿌꾸옥에서도 제가 교회를 찾아보지 못해서 교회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이처럼 중국 선교지나 베트남을 방문했을 때 교회가 정상적으로 세워지지 못하고 성도들이 모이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예배당의 십자가가 허락되지 않고 성도들이 함께 찬송하며 모이는 자유조차 철저히 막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복음의 자유와 교회의 자유를 지켜나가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순교의 길을 걸어야 했던 것처럼, 토마슨 선교사님이 대동강에서 피를 흘려야 했던 것처럼, 그리고 지금도 수많은 나라에서 성도들이 복음의 자유와 교회의 자유를 위해 감옥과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켜내고 있는 것처럼 이 길은 복음의 자유와 교회의 자유를, 전도의 자유를 지켜나가는 것은 언제나 도전과 희생을 동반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모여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에요. 수많은 이들의 피와 눈물, 그리고 오늘날도 이 복음의 자유와 교회의 자유를 박탈당한 교회들이 그 고통에 세워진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단순히 내 신앙의 자유를 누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교회와 복음을 지키기 위해 굳건히 서야 합니다. 이것은 때로는 큰 어려움과 도전을 감수해야 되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신 이 복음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결코 빼앗기지 않겠다는 결연한 믿음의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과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다가 큰 억압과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달리셨을까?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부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복음의 자유와 이 신앙의 자유를 누리는 것이 정말 피를 흘려서 그 위에 쌓인 은혜이구나. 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복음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우리가 파수하고 수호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서 우리도 이 복음과 신앙의 자유를 잘 지켜나가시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매우 단호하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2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2절.
2절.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네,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지금 여기서 할례 자체가 문제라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에게는 여전히 문화적, 민족적 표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할례를 구원의 조건으로 삼을 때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구원의 조건으로 삼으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불완전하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강조하죠. 4절 말씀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4절.
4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네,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의로움은 어디에서 옵니까? 율법을 지켜서, 율법을 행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우리의 의로움은 내 노력에서 절대 오지 않습니다. 내 경건의 기록에서 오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의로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계속적으로 매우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름질을 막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7절에서 12절 말씀인데 바울은 아주 안타까운 심정을 담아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물어요. 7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다가 누가 너희를 막았느냐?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다가 누가 너희를 도대체 막았느냐? 사도 바울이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신앙은요, 믿음의 경주, 경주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경주와 같습니다. 은혜로 분명히 출발한 경주였어요. 은혜로 출발한 다름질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기쁨과 감격 속에 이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경주 도중에 다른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너가 더 해야 돼. 너가 더 노력해야 돼. 너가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을 수 있어. 다른 소리가 경주 가운데 들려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순간 신앙의 경주를 은혜로 시작했던 성도들의 발걸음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은혜의 기쁨은, 감격은 다 사라지고 불안과 두려움이 몰려왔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다른 소리, 다른 복음, 이런 잘못된 가르침을 오늘 뭐라고 표현하냐면 9절에 보면 적은 누룩이라고 표현합니다. 적은 누룩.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 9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어요. 9절 말씀 한번 읽어주세요.
9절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다른 소리, 다른 복음, 이런 소리를 사도 바울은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적은 누룩, 아주 작은 것, 작은 소리, 겉보기엔 대수롭지 않게 보이고 작은 가르침 같아 보여도 결국 그 하나, 그 작은 누룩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복음이 아닌 다른 메시지가 교회에 들어오면요, 반드시 그 신앙 공동체는 전체가 병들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복음 대신 다른 것들에 마음을 두곤 합니다. 내가 봉사 많이 했으니 이번 주는 나 괜찮을 거야. 내가 이번 주엔 예배 빠지지 않았으니 나는 안전해. 반대로는요, 기도를 날 덜 했으니까, 말씀을 덜 읽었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멀어진 것 같아. 물론 경건한 습관과 열심은 귀하죠. 그러나 그 나의 행위가 구원의 근거가 되고 나의 자랑이 되기 시작하면 은혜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완성하신 사건이지 내가 채워야 할 빈칸이 아니에요. 내가 채워야 할 빈칸이 아닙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 이런 다른 소리, 이런 누룩들을 사도 바울은 경계하면서 이런 다른 소리, 다른 복음, 다른 가르침이 교회를 병들게 한다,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13절, 14절에 자유의 부르심과 사랑의 실천, 이 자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자유, 신앙의 자유의 목적에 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네, 우리는 여기서 복음의 중요한 균형을 봅니다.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복음은 우리를 율법주의에서 해방시켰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방종으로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예, 복음은요, 아주 균형입니다. 율법주의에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자유를 주셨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방종으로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진정한 자유, 이 복음의 자유는요, 내 욕심을 따라 사는 자유가 아니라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자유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복음만 강조하고 은혜만 강조하면 이런 질문을 합니다. 누가 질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마 특별히 우리 마음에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럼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복음은요, 복음의 자유는요, 방종이 아니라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자유입니다. 이거 하시면 돼요. 자, 14절 말씀도 읽어주세요. 14절.
14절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네, 예수님이 주신 이 복음의 자유는 나만을 위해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자유, 이 복음의 자유는 무엇이죠? 섬김의 자유, 사랑의 자유입니다. 섬김의 자유, 사랑의 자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안에서 진짜 복음의 자유를 누린다면 우리는 기꺼이 서로의 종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서로의 종. 서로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불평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를 세워주며 다른 이를 섬길 때 거기서 복음의 참된 자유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참된 자유가 뭐라고요? 사랑의 자유, 사람의 섬김입니다. 그런데 만약 사랑 없는 자유를 우리가 한다면 어떤 위험이 있느냐면, 또 이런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면 어떤 모습이 있냐면 15절 말씀 한번 읽어주세요. 15절.
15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우리가 복음의 자유가 우리에게 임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게 됐어요. 근데 이 자유를 방종으로 사용하고 자기 욕심으로 사용한다면, 이 사랑을 섬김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공동체, 그 교회는요, 서로 물고 먹으며 피차 멸망한다고 했어요. 서로 물고 뜯는 거예요. 네, 서로 물고 뜯는 거. 이런 공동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랑이 없는 자유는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자유는요, 교회 안에서 서로를 정죄하고 비교하고 다투게 됩니다. 그 결과 그러한 교회는 상처받고 결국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경고하는 사랑이 없는 자유의 위험이에요. 서로 물고 뜯기는 모습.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경고가 필요합니다. 내 권리만 주장하죠. 내 생각만 옳다고 고집하죠. 은혜 대신, 섬김 대신, 포용 대신 나만 옳다, 너는 틀렸다, 나만 교회를 사랑한다, 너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다. 정죄의 말로 서로를 찌르다 보면 결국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제 경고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경고예요. 그러므로 우리 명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받은 자유는 반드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말씀 6절 말씀 한번 읽으세요. 6절.
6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네, 사랑으로서 역사는 믿음뿐이라. 우리는 늘 내가 어떤 것을 하고 안 하고에 초점을 맞추는데 그게 아니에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하면 돼요. 하든 안 하든, 말을 하든 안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안 하든, 어떤 결정을 하든 안 하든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무기예요. 무기. 무기가 됩니다. 그러한 공동체는 서로 물고 뜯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분열이 아니라 연합을 경험하고, 상처가 아니라 치유를 누리며, 무너짐이 아니라 세워짐을 경험하는 우리 명륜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사랑. 이 자유를 복음으로 누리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시작과 끝은 언제나 은혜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결심이나 행위로 신앙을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부름받아 믿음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도 우리의 결단이나 열심이 아니라 동일하게 은혜로 완성될 것입니다. 시작도 과정도 끝도 은혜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갈라디아 3장 3절에 이렇게 호소했던 것이에요. 3장 3절 한번 읽어주세요.
3장 3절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네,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은혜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우리의 신앙이 율법으로 돌아가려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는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잘 적용해야 됩니다. 율법주의는 언제나 언제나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 해서 출발합니다. 율법주의는 항상 무엇을 강조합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 하지만 복음은요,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다 이루으셨다. 복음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해서 출발합니다. 율법주의는 사람을 억압하고 서로를 비교하게 만들고, 복음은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서로를 격려하게 합니다. 율법주의는 뭐라고요? 사람을 억압하고 서로를 비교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아요. 복음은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서로를 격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경계해야 돼요. 내 신앙이 복음에서 은혜에서 멀어져 어느새 해야만 한다라는 율법적인 틀에 갇혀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됩니다. 율법주의를 경계하셔야 돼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저와 여러분들은 은혜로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은혜로 시작한 사람들이요. 그런데도 자꾸만 우리 마음에 율법으로 되돌아가려 합니다. 이것을 지켜야 내가 괜찮은 성도다. 저것을 해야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는다. 하지만 복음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복음은 예수님 플러스 아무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제가 여러 번 표현했던 표현이에요. 복음은 예수님 플러스 아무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님 단독입니다. 예수님에게 뭘 붙이려고 하지 마세요. 복음은 언제나 예수님 단독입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세요. 왜 우리가 주인공이 되려고 시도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온전히 담당하셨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자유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은혜로 시작된 길은 반드시 은혜로 완성됩니다. 우리의 열심이 부족해도, 우리의 순종이 더뎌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도 결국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이 너무나 중요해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빌립보서 1장 6절 같이 읽죠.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요. 완성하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다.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고 율법의 정죄에서 해방된 참된 자유, 곧 복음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끝까지 붙들고 파수해 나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이 일은 결탄코 쉽지 않아요. 복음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사도 바울과 예수님도 옥살이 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우리라고 이 여정이, 이 전쟁이 쉬울까요? 아니에요. 아마 예수님 재림하기 전까지 이 복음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수호하는 이 전쟁은 결탄코 쉽지 않습니다. 이 은혜로 시작한 우리의 신앙이 은혜로 완성되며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 명륜교회가 복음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에 굳건히 서는 명륜교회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나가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결심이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시작되고 은혜로 끝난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의 복음을 붙들게 하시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 단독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신 자유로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작은 섬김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시고 은혜로 시작한 우리의 신앙이 은혜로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